안녕하세요. 잠실 청운부동산입니다. 2024년 2월 첫째 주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등 잠실아파트 최근 현황과 매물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잠실아파트 매매 현황은 설 연휴를 앞두고 비교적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정부가 삼성동 GTX D라인 신설 등에 대한 부양대책을 발표했지만 매수 심리가 회복되지 못하며 여전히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경기 상황에서는 큰 하락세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 매수 심리는 점차 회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금리 여파로 공급 물량도 계속 감소할 것으로 보여 잠실아파트 매수에 대해 너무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내 소득 대비 너무 많은 대출은 주의해야 할 상황이므로 투자보다는 실거주 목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 등 잠실아파트 전월세 현황은 여전히 약보합세를 보이며 부진한 모습입니다. 개포 퍼스티어 입주가 마무리되면 전월세 시장도 조금 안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임대인과 임차인의 퇴거 및 계약갱신 등에 대한 분쟁이 다시 많아진 상황입니다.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되도록 원만하게 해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이어서 잠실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까지 찾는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트리지움 아파트 25평형 급매를 찾는 분이 계십니다. 좀 저렴하게 찾는 분이 계시고, 엘스 아파트 리센츠도 25평 같이 찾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까지 25평 전세를 찾는 분이 계시고요. 그리고 잠실 엘스 아파트 45평형 역세권으로 전체 확장된 전세를 급하게 찾는 분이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엘스 아파트 33평형 필로티 전세를 찾는 분이 있어서 좋은 매물 갖고 계신 분들 연락 주시면 열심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어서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까지 매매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실 엘스 아파트 25평형 19억 2천만 원에 의뢰가 된 매물이 있는데요. 앞뒤가 트인 조망을 자랑하고 로얄층 매매입니다. 그리고 역시 엘스 아파트 25평형 20억의 매매가 의뢰가 되었는데 역세권이고 최근에 전체 수리가 되었습니다. 리센츠 아파트 24평형 19억 8천만 원에 매매가 의뢰가 된 것이 있는데요. 역세권이고 고층이고 전체 확장되어 있습니다. 트리지움 아파트 25평형 역시 중층이고 남향이고 확장된 집입니다. 19억 원에 역시 의뢰가 되었습니다. 엘스 아파트 33평형 23억 5천만 원에 의뢰가 된 매매가 있고요. 남향이고 역세권입니다. 전체 확장되었고요. 잠실 엘스 아파트 급매물입니다. 21억 8천만 원의 중저층이고 9호선에 가까운 역세권 매물입니다.
그리고 엘스아파트 중저층 그리고 최근에 인테리어가 전체가 되어 있습니다. 남향 매물이 23억 원에도 의뢰가 되었고요. 리센츠 아파트 33평형 중층이고 전체 확장된 매매가 23억 원에 의뢰가 된 것이 있습니다. 역세권이고 앞이 트인 조망을 자랑합니다. 리센츠 아파트 38평형 29억 원에 전체 확장된 매매가 의뢰가 되었고 남향이고 역세권 매물입니다. 트리지움 아파트 33평형 23억 5천만 원의 앞뒤가 트인 좋은 view가 있고요. 역세권 매물이 의뢰가 되었습니다. 역시 트리지움 아파트 33평형 22억 5천만 원에 최근 전체 수리가 되었고 전망이 우수합니다. 엘스아파트 45평형 32억 원의 역세권 남향 매물이 의뢰가 되었고 전체 확장되었습니다. 리센츠 아파트 48평형 31억 원의 중저층 매물이 의뢰가 되었는데요. 확장된 상태입니다. 트리지움 아파트 54평형 32억 원에 의뢰가 된 매매가 있고 고층이고 전체 확장되었습니다. 레이크팰리스 아파트 43평형 25억 5천만 원에 중저층이고 전체 확장된 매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이크팰리스 아파트 50평형 32억 원에 로얄층 매매가 의뢰가 되었고 호수 조망이 잘 됩니다. 여기까지 잠실 엘스 아파트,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까지 매매 최근 현황과 매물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팰리스까지 전세 매물 알려드리겠습니다. 엘스 25평 초역세권이고 남향입니다. 전세가 9억 4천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25평 방 하나 확장이 안 돼 있습니다. 고층이고 준역세권에 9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25평 남향이고 초역세권 고층입니다. 10억에 나와 있습니다. 리센츠 24평 역세권이고 전체 확장된 매물이 11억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33평 중저층이고 최근 올수리가 돼 있어서 깨끗합니다. 11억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33평 초역세권이고 전체 확장돼 있고 도배 LED 교체 해놨습니다. 11억입니다. 리센츠 33평 중저층이고 최근 화이트 인테리어가 돼 있습니다. 12억에 나와 있습니다. 리센츠 33평 최근 특 올수리가 돼 있습니다. 남향이고 한강뷰가 보이는 전세 매물이 13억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지움 33평 고층이고 트인뷰입니다. 전세가 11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45평 최근 특수리 돼 있습니다. 중저층이고 전세가 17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엘스 45평 한강뷰가 아주 좋은 최근 올수리된 전세 매물이 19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리센츠 38평 남향이고 로얄층입니다. 전체 확장된 매물이 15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리센츠 48평 올 화이트 수리된 집입니다. 모두 확장된 매물이 19억에 나와 있습니다. 한강도 잘 보이는 매물입니다. 트리지움 43평 로얄층이고 전체 확장된 매물이 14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지움 54평 고층이고 전체 확장이 된 매물입니다. 18억에 나와 있습니다. 레이크팰리스 50평 전체 확장이 다 된 저층 전세가 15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 전세 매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 팰리스까지 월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엘스 25평 9호선 역세권에 확장이 된 집입니다. 보증금 7억에 75만원, 2호선 역세권 남향이에요. 해가 아주 좋은 집입니다. 5억에 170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지움 25평 역세권 여기도 중층이고 이사는 언제든지 가능한 집입니다. 보증금 1억에 330에 나왔습니다. 레이크팰리스 26평 전체 확장돼 있고요. 융자가 없는 집입니다. 5억에 150, 엘스 33평 남향으로 현재 필로티 층이에요. 보증금은 5억에 220에서 7억에 140, 날짜는 좀 여유 있어서 아이들 어릴 때 좀 많이 찾으셔요. 그래서 지금 현재 필로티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남향 고층 해가 아주 좋은 집인데 얘는 보증금 8억에 100이고 9억에 70까지 되는 집입니다. 리센츠 33평 초역세권으로 시야가 정말 많이 트여 있는 집이에요. 보증금 4억에 300에 나왔습니다. 트리지움 33평 중층이고 융자 없는 집에 1억에 330, 레이크팰리스 34평 좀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나왔어요. 왜냐면 빠른 입주도 가능한 집입니다. 5억에 160에 나왔습니다. 엘스 45평 남향이고 한강 조망이 되고 전체적으로 확장이 다 돼 있는데 좀 몇 년 전에 또 수리를 한번 하시고 현재 주인 거주 살고 계신데 집이 아주 깨끗합니다. 보증금 7억에 380에서 10억에 260까지 되는 집입니다. 리센츠 48평 중저층으로 여기도 깨끗한 집에 이사는 언제든지 협의가 되는 집이고 2억에 550에 나왔습니다.
트리지움 43평 고층 남향으로 그래도 빠른 입주도 되지만 언제든지 협의 가능한 집입니다. 8억 5천에 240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방학 시전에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또 나가시는 분들 물건이 많이 줄어들었는데 아직도 좀 싸게 나온 물건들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